안녕하세요. 디어그린의 서단비입니다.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돌아온 21일 챌린지 때문인데요. 제가 이번에 할 21일 챌린지는 재활용품 혹은 일회용품으로 이용해서 생활용품 만들기를 21일 동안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왜 이 챌린지를 기획하게 됐냐면은 일단 아무리 저희가 일회용품이나 재활용품을 많이 안 쓰려고 노력을 한다지만 그래도 나오는 쓰레기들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쓰레기들을 이용해서 그냥 버리지 말고 재활용을 해가지고 일상생활 속에서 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지금 저희 집에 정수기가 고장나서 페트병 물을 사 먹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많이 마시다 보니까 페트병의 양들이 엄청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21일 챌린지로 한번 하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21일 동안 지낼 거냐면 일주일간 이제 미리 어떤 것들을 만들지 생각을 해놓은 다음에 일주일간 쓰레기를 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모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날에 재료를 이용해서 생활용품을 만들 건데 그러면은 함께 보러 가시죠. 안녕.
제가 이렇게 병뚜껑 5개를 모아놓은 이유는 뚜껑 5개를 다리미로 누르면은 되게 이쁜 컵 받침이나 냄비 받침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만들어 보려고 열심히 병뚜껑 5개를 모았는데 아니 세상에 집에 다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일단 제가 이렇게 5개를 모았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저는 다리미가 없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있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디어그린의 서단비입니다. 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희의 21일 챌린지가 모두 끝이 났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21일 동안의 후기와 꿀팁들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최대한 일회용품을 많이 안 쓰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 21일 동안 또 쓰레기를 모아보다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항상 21일 챌린지를 하면서 반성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쓰레기를 진짜, 진짜 더 줄여야겠다, 더 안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생활용품을 뭘 만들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에 검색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무래도 <laughs> 똥손이다 보니까 예쁜 거를 많이 만들고 싶었는데 예쁜 거를 좀 많이 못 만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보신다면은 유튜브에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만들기, 병 이용해서 만들기 이렇게만 쳐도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 검색하셔서 자기가 원하는 거 찾아가지고 보면서 쉽게 따라하실 수 있으니까 제 영상이 나온 것뿐만 아니라 엄청 많이 있으니까 찾아서 직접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저희 21일 챌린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생활용품 만들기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생각보다 유용한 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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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그럼 똥손이 아닌 이상은 되게 다 완벽하게 만드실 겁니다. 그럼 이상 디어그린의 서단비였습니다. 다음 챌린지 때 봐요. 안녕.